아, 이거 진짜 한번 붙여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맞죠? 음. 아, 이거 좀 빡세긴 한데. 와, 네투츠 에투. 자, 질문, 질문 제목 갑니다. 자, 우리 주인분. 자, 우리 주인분. 아, 잠깐 이미 있으시구나. 오케이. 아, 재물도 깔끔하게 준비돼 있네, 주인분. 주인분 재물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 아주 좋아요. 원, 원, 풋. 오늘 그래도 아까 풋풋 라인이 좀 왔는데 주인분 구십삼 쓸게요. 주인분 어차피 구십이랑 구십삼이랑 재료값이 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아니 뭐야 이거. 오케이, 일단 주인분 제가 레귤러 저, 저 재료 산 거 좀 할게요. 주인분 이거 돈 좀 벌고. 어, 레이나 이런 거 사는 게 좋, 왜냐면 이게 제가 다 못 사 보니까 사고 싶. 아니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강화. 아, 너무 붙으면 이거 그 다음 강화 다 터지는데. 아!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진짜 이거. 저 지금 돈, 돈 많이 벌었어요. 자, 일단 돈 좀 벌어드리고. 아니 지금 진짜 돈 좀 많이 벌었는데 지금. 에이, 주작인가 지금? 지금 가야 되나? 봉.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야, 가면 안 돼. 이게 여러분들 지금 엄청 많이 깨고 와야 돼 다시. 이게 지금 버그라인 다 사라져가지고 저 버그라인 버그라인 좀 깨고 갈게요 여러분들. 부펑부펑 할게요 여러분들. 어, 야, 큰일 날 뻔했어. 부펑부펑 하면서 깨버려야 돼. 어차피 저 돈 벌었다 생각하고. 음. 버그라인, 아니 제가 만들었죠 형님. 음. 제가 그때 옛날에 버그라인으로 다 붙였죠 강화. 음, 이거 봐, 지금 부펑부펑 깨버려 계속. 계속 부펑부펑 깨버려. 이때 갑자기 풋풋해봐. 갑자기 풋풋하면 붙나? 오. 강화 풋풋도 되나? 아, 역시 풋풋은 좀 힘드네. 이건 좀 빡세네. 어우, 펑펑. 느낌 왔어요 지금 지금 살짝. 살짝 언제 가면 붙는지 살짝 왔어요 지금 주변 느낌. 이거 부시다. 일보. 네, 주인분 약간 이거 붙여야지만 재밌게 풋을 하기 때문에 어 주인분이 가서 에투 플레이를 하기 위해선 이거를 붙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인분 에투 플레이 하기 위해선. 아, 마라탕이 아니라 마라탄. 마라탄, 마라탄. 마라탄! 살짝 와요, 지금, 지금. 지금 옵니다. 지금. 붓. 하면 갈게요, 이제. 이제 주인분 여기서 붓라인 오면 바로 갑니다. 붓! 그렇지, 지금 갑니다. 사무엘 에투. 재료값만 백억. 아직 에투는 매물이 안 풀렸어요, 여러분들. 우리 주인분 이거 붙이고 가서 풋살할 때 에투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 자, 우리 주인분이 가서 에투 플레이 나와야 됩니다. 느낌이 이복 아니 모카 같아요. 근데 오카가 지금 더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클릭합니다, 주인분. 자, 주인분의 인생 강화. 자, 우리 주인분의 사무엘 에투 왔다! 나다! 아니, 마이크가 갑자기 저 이, 놀랬는지, 어. 아니, 강화를 붙여서 놀랬는지 지금 마이크가 갑자기 꺼졌네요, 여러분들. 어. 아니, 갑자기 저 마이크가 갑자기 꺼졌네요. 놀랬는지. 아우, 우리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아, 다행이다, 진짜. 어. 이러면 주인분 잠깐만. 어, 이거 잠깐 지금 주인분 구단 가치가 천육백억. 크, 이거 빼고 여기다가 에투를 넣어버리면 크, 첼시 완성이네. 이야, 진짜 장난 아니네. 에투 보소. 음. 아, 에투가 근데 여기는 에투로 되지만 에투로, 에투라고 많이 부르죠. 에투. 사무엘 에투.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여러분들. 어, 개빠르다, 근데. 어, 개빠르다, 개빠르다, 진짜. 응? 와, 진짜 개빠르다. 이거 침투 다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 우리 주인분 축하드립니다.